어, 이번 주 강의 주제는요, 어, 다음 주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움직임이 중요하다라고 어, 강의 주제를 정했어요. 네, 일단은 뭐 지금 시장은, 예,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많이 올라왔고요. 예, 또 저기 미국도 보시면 많이 올라왔어요. 미국도 많이 올라왔고 조금 쉬어갈 타이밍, 예, 조금은 쉬어갈 타이밍. 나스닥도 많이 올라왔죠, 여러분들. 조금 쉬어갈 타이밍인데 뭐 결국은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그 인플레이션은 예, 끝나지 않아요. 끝나지 않는 전쟁이에요. 예, 인플레이션 전쟁이죠. 예, 뭐 곡물가, 뭐 엘, 엘니뇨, 라니뇨 이런 기후 이상으로 인해 가지고, 예, 곡물의 주가들이 뭐 옥수수 가격들이 많이 변하고 또 곡물 가격이라든지 또 원자재, 구리가 많이 올라갔죠. 예, 이런 쪽에 구리 원자재 가격, 또 철강 가격들, 예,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뭐 최근에 뭐 미국 그 중국의 홍수라든지 그 캐나다인가요? 캐나다의 뭐 산불이라든지 산불 큰 불이 났죠. 그럼으로 인해서 뭐 곡물이라든지 이런 가격들이 많이 올라오고, 이게 이상 기후로 인해 가지고 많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들이고요. 뭐 그러니까 뭐 파월 의장이 뭐 열심히 잡으려고 해도 쉽지가 않은 게 그만큼 돈을 풀었기 때문에 쉬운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어, 연방 연준에서 올해 추가 금리 인상 계획을 재확인 뭐 두 번 정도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경계심으로 인해 가지고 어, 어제 증시가 뭐 이제 혼조세로 끝났죠. 예, 뭐 하락을 했다가 이제 또 이제 어제는 이제 그런 뭐 근데 또 애틀랜타 은행 총재는 또 이렇게 금리 인상을 뭐 이렇게 동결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나오다 보니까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어, 자관에 뭐 이틀 연속 어, 저기 상원 하원 증언을 통해서 매파적인 기조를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 저기 그 좀 혼조세라든지 하락이 좀 이어졌고요. 뭐 인플레이션은 뭐, 뭐 고용을 잡는다, 고용을 고용을 잡는다 해가지고 그게 인플레이션이 해결되지 않아요. 예, 쉽지가 않죠. 예, 자, 어찌됐든 간에 가장 큰 문제는요, 예, 저는 그래, 곡물이라고 생각해요. 예, 자, 곡물이 가장 크기 때문에 곡물 가격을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예, 가격, 이게 식품하고 먹는 거하고 식량하고 관련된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간에 뭐 지금 미국은, 예, 약간의 지금 이제 그 박스권을 다우 지수는 박스권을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고요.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나스닥은 살짝 그 돌파를 했다가 지금 이제 고점 이 부분에, 이 부분에서 지금, 어, 좀 그런 그 매파적인 발언, 예, 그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 때문에 이렇게 저기 하락이 좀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지켜봐야 될 거는, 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저기 그 엔비디아, 엔비디아고요. 예, 엔비디아. 엔비디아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엔비디아를 잘 보, 제가 이제 왜 저번에 그 에이아이 버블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반도체하고 같이. 예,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뭔가가 한번 나올 거예요. 오랫동안 쉬었고요. 예, 돈의 흐름들이 계속 움직임들이 바뀌고 있다 보니까, 예, 어떤 걸로든 만들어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마냥, 어, 메이저 세력들이 돈을 가지고 있을 수만은 없어요. 계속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예. 자, 어찌됐든 간에 뭐 엔비디아도 보셔야 되고요. 자, 테슬라는, 예, 테슬라도 뭐 최근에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 올라왔다가, 예, 최근에 또 하락이 좀 이렇게 좀 많이 빠졌죠. 예, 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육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 예, 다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이런 흐름들이, 예. 자, 어찌됐든 간에 테슬라 쪽도 이 테슬라가 올라가면 이차전지가 잡히거든요. 이차전지 쪽에 뭐 소재라든지 뭐 이 자원의 이런 쪽이 잡히다 보니까 이차전지 쪽이 잡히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에코프로가 안 밀리고 옆으로 횡보를 해주면은 금상첨화다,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놈은 다시 올, 횡보를 하다가 올라가주면 되는데, 올라가주면 되는데, 자, 에코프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예, 제가 이제 그 요 라인이에요. 이 정도 라인. 어, 저는, 어, 이 정도 라인, 어, 밀리면요, 어, 조금은 위험하다라고 저는 봐요. 예, 이 정도 육십육만 원 정도입니다. 예, 육십육만 원 정도 밀리면, 어, 조금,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다시피 이놈이 급하게 올라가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천천히 올라가 계속 여기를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죠. 예, 이런 모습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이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좋은데, 여기를 이탈을 하면 저는 요 라인까지도 훼손을 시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코프로, 어, 가장 좋은 그림을 여러분들은 좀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에코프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코스피 뭐 오늘 올라온 거는, 예, 지수도 물론 우리나라 지수가, 어, 저 뭐 좀 빠지긴 했지만, 예, 빠지긴 했지만, 음, 자, 예. 코스피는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했죠. 이거는 영 점 일팔 퍼센트 얼마 하락을 안 했는데, 어, 코스닥의 그 상승은 한 오백오 종목 정도 됐고요. 하락이 오히려 구백, 거의 천 종목에 가깝게 하락을 했어요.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 시장에서 지금 이제 코-, 에, 셀트리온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이제 뭐 자사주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좀 어느 정도 안정을 저기 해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어, 이게 지금 솔직히 그런 셀트리온 뿐만 아니라, 어, 좀 이렇게 바이오 쪽 종목 쪽에, 예, 좀 그 공매도가 상당히 많다 보니까 이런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어찌됐든 간에 조정은 어느 정도 좀 필요해요. 필요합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뭐 이 정도까지 뭐 이렇게 한 이 정도까지 한 팔백오십 이 정도 선까지 내려오면, 예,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막 한 번에 올라가면, 예, 그만큼 힘이 딸려요, 여러분들. 천천히 올라가야 돼요. 천천히. 한 번에 올라가면, 예, 엄청난 에너지를 쏟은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자, 뭐 우리나라 이 코스닥은 뭐 코스닥은 뭐 이제 글로벌 긴축이라든지 또 외국인이 또 이렇게 좀 팔았죠. 예, 외국인의 이렇게 팔자. 예, 예, 이렇게 기관은 좀 매수를 했고요. 예, 코스닥에서는 이렇게 같이, 예, 코스닥 매도했고, 예, 기관은 좀 매수를 했고요. 예. 어, 요즘 기관이 공매도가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외국인만 늘은 게 아니라, 예, 기관도 상당히 많이 늘었거든요. 어차피 갚아야 되는 것들인데, 여러분들이 그런 그 대차 거래를 반대를 하세요. 공모, 공매도를 줄이려면, 예, 반대를 해가지고, 예, 하시면은 그래도 좀 좋습니다. 자, 어찌 됐든 간에, 자, 어찌 됐든 간에, 이게 됐든 간에, 종목이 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어떤 포지션이 됐든 간에 상승이 나오려, 상승이든지 하락이든지, 어, 오일선, 오일선이, 어, 오일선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야 돼요. 이 오일선에서 이 변화가 나타나야 된다. 자, 상승을 하려면 이 오일선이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타야 되고요, 주가가. 또 하락을 하려면 여기서 오일선을 이탈을 해야 돼요. 자, 지금 어때요? 이탈을 했잖아요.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 이놈이 다시 이렇게 돌아올 때, 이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막 조금 내려왔다고 막 사고 그러는 자리는 아니에요. 어, 여기를 만약에 훼손을 시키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여기를 훼손을 시키면, 조금 더 올려볼게요. 여기까지 훼손을 시키면요, 예, 골치 아파져요. 왜냐면 요런 그림이 나와버릴 수 있어요. 요런 그림이, 예, 요런 그림이 나와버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어, 그러면 이제 하락형 박스권을 그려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는, 근데 저는 전반적인 장은, 예, 상승장이다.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이제 그 중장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그 주, 거기에서 단기 하락이다. 예, 지금은 단기 하락 추세다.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뭐 일주일 넘게, 예, 거의 이 주일 충 가까이 이렇게 하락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음 주쯤에는 슬슬 이제 변곡점이 좀 발생하지 않겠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뭐 코스닥은 한 팔백오십 이 정도 선이요. 팔백오십 정도 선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는, 코스피는 한 이천오백오십 정도 라인까지, 이천오백오십 정도 라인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예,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 이 정도, 예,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충분히 지지가 좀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그 중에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예, 그래서 뭐 코, 코스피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가 상당히 중요해요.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가 자, 보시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너무 오래 끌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오래 끌면. 예, 지금 거의 뭐 유월달 들어서 계속 옆으로 횡보만 하고 있죠. 여기를 지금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 또, 또 시도했다가 밀, 밀렸어요. 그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이 라인을 밀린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칠만 원을. 칠만 원을 밀린다고 하면 여러분들 이거 투매 나올 수 있어요. 여기서 투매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왜? 질질 끌면 안 돼요. 그래서 이놈이 어제, 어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내줬다라는 게 좀 저는 상당히 고무적인 거고, 어찌됐든 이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충분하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더불어서 그러면 어, 삼성전자가 간다. 아까 제가 엔비디아 같이 꼭 보시라고 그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여러분들이 같이 한꺼번에 보시면서, 예, 삼성전자와 반도체 관련주들 좀 집중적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쪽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가지고, 예, 좀 이렇게 눌림목이 왔을 때, 예, 매매하시면, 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음. 자, 요렇게 제가 이제 그 시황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뭐 특별한 건 제가 계속 얘기했던 거 지금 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랑 비슷해요. 예. 자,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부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 자, 케이씨 그린홀딩스가 있었죠. 예. 자, 뭐 월요일 날이 이날이니까, 예, 충분히 수익은, 예, 줬을 거예요. 예, 충분히 줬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결국은 예, 눌림목이다 보니까, 예, 눌림목이다 보니까, 예, 이렇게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었던 자리. 그리고 제가, 어, 어, 유월 십일 날 현대로템을 얘기를 했었어요. 유월 십일 날 요 라인을 이렇게 하면서 유월 십 날, 예, 금요일 날, 이렇게 토요일 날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눌림목 한번 공략하면 상당히 좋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퍼스텍도 같이 얘기를 드렸죠. 퍼스텍은, 어, 우크라이나, 어, 재건에 꼭 필요한, 어, 물론 그 지뢰 제거 관련주이긴 한데, 뭐 다른 뭐 디알텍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종목이 있긴 하지만, 퍼스텍이, 예, 그래도 여기에서 또 마찬가지 지난주에 제가 또 드렸었잖아요. 예, 지난주에. 그래서 이렇게 또 월요일날 또 이런 식으로, 예, 또 반등이 또 많이 나왔습니다. 그쵸? 어, 전진바이오팜은, 예, 전진바이오팜도 제가 드리긴 했는데 이놈은 약간 그냥 횡보 수준이다. 예, 그래서 이놈도 조금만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번 주에는요, 이번 주에는 제가 한 종목만 가져왔어요. 한 종목만. 예. 어, 이 종목은, 어, 지금 조금 가격이 내려와 가지고 천 원 이하로 내려왔거든요. 예. 어, 동전주를 가져왔는데, 근데 동전주지만, 예, 그래도 나쁘지 않아 보여서 바닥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 이렇게 오랫동안 하락을 하고, 오랫동안 하락을 하고, 그쵸? 예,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거든요. 요거는 선줄만 딱 잡고 진행을 하시면 돼요. 예. 자, 라인 제가 설정을 해 드릴게요. 뭐, 지금 고점이 여기가 있는데, 여기보다는 저는 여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어, 어디 라인이냐? 어, 요 라인을 제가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요 라인만 지지를 해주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팔백구십육 원인데요. 예, 팔백구십오 원으로 잡을게요. 팔백구십오 원. 예, 여기를 제가 잡고, 예, 팔백구십오 원. 여기만 안 밀리면, 뭐 여기도 괜찮긴 한데 조금 보수적으로 한다면 요 라인, 요 라인을 잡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어, 긍정의 모습들이 보여요. 제가 돈이 들어왔고, 거래량이고, 눌림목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빠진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 여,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예, 자, 이 기준선의 의미도 있어요. 여기에 기준선이 거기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간다라는 거는 우상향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선이 지금, 요 선이 지금 그 기준선인데요. 음, 기준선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준선이 이렇게, 예, 고개를 쳐들었죠. 예, 그러면 자, 어찌됐든 간에 씨씨아이도 빠졌고요. 예, 살짝 빠졌다 올라오면, 예, 더 좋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거래량도 어째 바짝 말랐고, 예, 그러면 충분히 좀 너무 많이 팔백구십오 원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 거의 백 원이잖아요. 그러면 거의 십 퍼센트가 넘는 가격이기 때문에, 예, 조금 보수적으로 잡을게요. 조금 여기는, 어, 분할 매수 개념으로 들어가야 되는 사람들이라, 예, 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요 라인을 잡을게요. 구백이십오 원 잡을게요. 구백이십오 원. 예, 구백이십오 원으로 설정해 가지고 손절 라인입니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밑에, 예, 기준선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 있어요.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저기 여러분들이 그 소형주니까, 예, 너무 많은 비중은 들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종목을, 어, 내일, 어, 저기 그 미국 지수까지 봐야 되는데 제가 그 지금 이제 금요일날 저녁에 제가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내일 저기 새벽같이 어디 가야 돼 가지고, 예, 그래서, 예, 내일 강의를 못 할 수도 있어서 제가 금요일날 미리 강의를 하는 겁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그 시장을 보는 눈이 조금만 더 늘었으면 좋겠어요. 예, 너무 고점에서 매, 매수하지 마시고, 예, 바닥에서 요즘은 어느 정도 올라가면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어, 요즘 그 의료 쪽에 에이아이가 상당히 그 많이 빛을 발휘하거든요. 루닛도 그렇고요, 뭐 제이엘케이도 그렇고, 예, 상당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죠. 예, 그만큼, 음, 어떤 매기가 지금 어디에서 쏠림이 많이 지금 없어요. 예, 뭐 이차전지로 한참 갔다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 노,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뷰노도 있고 뭐 그렇지만 이거는, 예, 그쵸. 예, 뷰노도 있고 뭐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예, 그렇지만, 어, 여러분들이 어떤 그 타이밍을 잘 보고, 어, 제가 얘기했던 것들, 아, 바이오는 어, 금리 인하 쪽이 조금 인-, 인하가 돼야, 어, 된다라고. 왜냐면 돈을 빌릴 데가 없어서 그래요. 예, 캐시카우의 흐름을 갖고 있는 회사라면 상관이 없는데, 예, 그렇게 보시면, 예, 어, 저기 뭐 바이오 쪽을 보려면 머크 쪽을 같이 보시면 좋고요. 머크하고 화이자 뭐 이런 쪽 종목들 같이 보시면, 어, 뭐 이렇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머크 쪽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홍보 하나 하고 마무리 할게요. 네, 자, 어, 제주 보호장, 예, 진행합니다. 예, 어, 밤호박이죠. 예, 제주도에서 산지 직송으로 가는 거고요. 후숙해서 갑니다. 예, 후숙해서 가니까, 어, 작년보다 제가 가격을 많이 내려드렸어요. 많이 내려드렸고요. 예, 좀 이렇게 물량을 좀 확보를 해가지고 같이, 여기다는 이제 제가 이제 왜 가격을 내렸냐면, 어, 여기에 그 제가 지분을 좀 투자를 해가지고, 예, 참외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예, 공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도 가격이 비싸네요. 예, 그래도 가격이 비싼데 어찌됐든 간에 맛은 좋습니다. 맛은 좋으니까, 예, 드셔보시고요. 예, 뭐 여러가지든 뭐 양파즙도 있고, 예, 뭐 여러가지 했던 루테인 뭐 여러분들 보시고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경기가 안 좋긴 정말 안 좋은가 봐요. 예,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예, 많이 안 좋더라고요. 네. 자, 오늘 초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예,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